桃之助、聞こえる？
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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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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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解放のドラムが聞こえる。
아, 아, 그만 괴롭혀.
はっぴゃくねんぶりにジョイボーイが帰ってきた。
금방 취업이라고. 아, 하나, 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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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시, 시작하자마자 파타퐁들이 내 젖꼭지에다가 그냥 공격 존나 해야 되는데? 좋은 거 아닌가요? 이런 씨발. 자, 이제 키겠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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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까! 호! 호! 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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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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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빨리! 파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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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! 파! 파타! 파타! 파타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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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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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타퐁! 파타! 파타! 파타퐁! 퐁! 퐁! 파타퐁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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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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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타! 파타! 파타퐁! 파타! 파타! 파타퐁! 파타파! 아이 개 알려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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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씨발놈들아, 저 격해지지 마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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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뭔데 뭔데? 아! 오! 오! 씨! 또! 어! 또! 또! 도동가! 씨! 씨! 아! 까! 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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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! 빨! 아! 그만 격해져 씨발! 신의 인도하에 깃발포가 창포가 파하하 싸하. 어, 잠시만. 어? 오케이. 르후하하 꺼졌다 꺼졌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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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졌다며 씨발아! 그만해. 어. 아! 아, 이거 뭔데 씨발 자꾸 꺼졌다 켜졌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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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! 안 된다! 나와! 어딘데? 아이 씨, 어딘데? 카메라 오메리가, 아씨, 오메리가 어디냐고 이 개새끼야! 까 여기구나. 아! 와! 까! 아! 아, 이 새끼들이 자꾸 내 젖꼭지를! 아, 젖꼭지! 아, 젖꼭지! 아, 젖꼭지! 잠깐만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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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 왜 씨 안 입는다 했지? 지금 맨몸에 하는 거냐고요?
예. 아니요, 안에 얇은 거 하나 입었습니다. 예, 걱정하지 마세요. 그래도 제게 아니라서 얇게 입었습니다. 왜냐고요? 아니 씨, 제게 아니니까요. 이거 제 거 아니에요. 제 거기다가 내 땀을 흠뻑 묻혀서 줄 순 없잖아. 이거 향아치 거예요. 어, 연결해줬어. 연결해줘. 아, 빨리 빨리 이때 이때 가야 돼. 이때 가야 돼. 이때 가야 돼. 연결해주세요. 아! 젖꼭지 씨 개새끼들아! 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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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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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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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! 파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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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! 아, 가라고! 가라고 이 개새끼들아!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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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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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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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 개씨! 죽이라고! 아! 젖꼭지 그만 괴롭혀! 아니 씨발놈들이, 아! 동물을 사냥해야지! 아, 왜 자꾸 내 젖꼭지를! 우와 씨! 우와 씨! 우와 씨! 우와 씨! 우와 씨! 우와 씨! 아! 됐으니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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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으니까 그냥 넘겨! 그냥 넘기라고 개새끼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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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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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젖꼭지! 아! 그만 괴롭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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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뭔데? 오, 씨! 아! 부수지 마! 아! 부수지 마! 아! 빠! 아! 씨! 아니, 공격 소리 진동이 왜 느껴지냐고! 아! 감사합니다! 감사합니다! 아! 아! 파타퐁! 펑! 펑! 씨! 죽여! 죽어! 개새끼야! 아! 왜 자꾸 피해! 아! 펑! 파타퐁! 펑! 펑! 파타퐁! 죽어! 아, 씨! 펑! 펑! 파타퐁! 죽어, 이 씨! 개새! 아! 그만해요! 그만해요! 파타퐁! 파타퐁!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! 아! 아! 저! 따! 따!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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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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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퍽퍽! 퍽퍽퍽! 퍽퍽퍽퍽! 펑펑펑펑! 아이 씨, 아이 나뭇가지가 자꾸 제 젖꼭지를. 아, 또, 아, 또 해체됐다. 하, 하. I know, I know that let you down. I feel that hey, it's hard to let you in a corner. And now. 아! 아, 씨, 언제 연결됐어? 아! 으, 네, 하하하! 뭐냐, 이 수치는! 내 치쿠비가 달아오르고 있잖아! 아! 네, 하하하하! 人の夢は終わらねえ!
사람들의 꿈은 결코 끝나지 않는다.
そうだろう! 무기와라! 아! 신시, 아, 들려요! 들려, 들려! 들려! 들린다고! 들린다고! 빨리! 씨발, 빨리 스킵하라고! 아, 안 들려요! 아, 씨발, 안 들린다고! 아, 안 들린다고! 야, 씨발, 알라바스타가 아니에요! 아, 뭔데 이것도! 빰빠빰빠빰! 딴단단! 빰빰빠빰! 텅텅텅텅텅텅텅! 아, 씨. 아, 진짜. 깼다! 아! 아! 아, 빨리! 그 부분 나오기 전에 얼른! 어, 잠깐만. 빨리! 오늘 가줍시다. 제가 지금 씨 농담 아니에요. 진짜 젖꼭지 개 뜨거워 나 지금. 님들 이거 제 고통이 얼마나인지 모르시죠? 누가 한번 돈에 아무거나 쏴보세요. 이 씨, 소리 들리냐고.